추수감사절 전교인 새벽기도회 함께 묵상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인치주 집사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는 고단한 일과를 마치고 잠을 푹 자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벽에 저희들을 깨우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주님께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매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목자의 돌봄을 뿌리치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어린 양의 모습을 자주 발견합니다. 겸손이란 단어는 알지만 삶 속에서 실천하지 못하는 나약함을 봅니다. 용서라는 단어는 알지만 용서하지 못하는 연약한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이란 단어는 알지만 말로만 사랑을 말하고 이웃과 나눈 데 인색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제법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추운 겨울에 난방비 걱정 없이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어려운 이웃들을 살펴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사회의 억울한 일로 원통해하는 이웃들을 살펴주시길 기도합니다. 정의로운 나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이 넘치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간구한 모든 것을 주님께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00편 1절부터 5절입니다. 온 땅아 주님께 환호성을 올려라. 너희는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알아라. 그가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이요 그의 백성이요 그가 기르시는 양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님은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 영원하다. 그의 성실하심 대대에 미친다. 아멘. 우리 충성교구 식구들 나오셔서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그 소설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문학이 있습니다. 그 중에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이라는 에피소드가 있지요. 구두수선공인 알리바바가 우연히 산속에 있는 산적의 본거지를 발견하고 그 안에 있는 보물을 훔쳐서 부자가 되었다. 그때 그 산적의 본거지인 그 동굴의 문을 여는 암호, 패스워드가 열려라 참깨라는 주문이었습니다. 이 주문을 외우면 동굴의 문이 저절로 열려서 거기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리바바가 이렇게 부자가 되니까 알리바바의 형이 알리바바한테 따져묻습니다. 어떻게 돈을 벌었냐? 왜 어떻게 부자가 됐냐? 그러니까 알리바바가 그 얘기를 쭉 해주니까 알리바바의 형도 자기도 알리바바처럼 산적의 보물을 훔쳐서 부자가 되어야 되겠다. 동굴에 갔습니다. 근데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들어가면 이제 문이 닫히겠죠? 나오려고 그러는데 주문을 까먹은 거예요. 열려라 참깨라는 주문을 까먹어서 열려라 배추, 열려라 후추, 암만 해봐야 이게 안 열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마침 도둑질하고 돌아온 산적들을 마주치게 됐어요. 거기서 죽고 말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문은 들어가라고 있는 겁니다. 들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있는 게 아니지요. 하지만 아무나 들어가지 말라고 문을 만드는 것이기도 해요. 그 문으로 들어갈 자격이, 드나들 자격이 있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혹은 주인의 허락을 받아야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열쇠를 열거나 비밀번호를 누르거나 카드를 갖다 대거나, 그래서 문을 열 자격이 있어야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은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는 들어가라고 있는 것이고, 들어갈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는 들어가지 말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옛날에 소파 방정환 선생 있었던 그 단편 동화 가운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떤 좀 모자라는 사람이 먼 곳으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근데 여행을 가면 이제 집이 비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도둑이 들어서 자기 집에 있는 물건을 훔쳐갈까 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대문을 떼서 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이 없으면 못 들어갈 거다. 그러니까 대문을 떼서 지고 갑니다. 근데 이 사람이 생각을 못한 게 있었어요. 도둑은 문으로 안 들어가고 담 넘어 들어가죠. 차라리 담을 떼서 지고 갔으면 도둑이 안 들어갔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문마다 들어갈 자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떤 문은 비밀번호를 알아야 들어갈 수 있고, 어떤 문은 열쇠로 열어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있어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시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에 들어갈 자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4절에 감사의 노래를 드리며 그 성문에 들어가라 하고 합니다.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성의 성문 앞에 서 있어요. 이제 들어가고 싶은데 문이 닫혀 있어요. 문을 열어야 들어가잖아요. 아까 그 알리바바와 42의 도적처럼 열려라 참깨라든지 아무튼 문을 열어야 들어가잖아요. 열쇠가 없어요. 비밀번호도 없어요.
열려라 참깨 하니까 하나님의 성의 문은 안 열리고 저기 산적의 문이 막 열리고 그래요. 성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성문을 어떻게 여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시편에서는 그건 다른 걸로는 안 열린다는 것이죠. 그 성문을 여는 열쇠, 그 성에 들어가는 방법은 감사의 찬송이다. 그러니까 감사가 열쇠라는 거예요. 감사드리는 사람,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그 문으로 들어갈 자격이 있다라는 얘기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 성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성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은 하나님의 은혜의 성입니다. 이 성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속에서 살게 됩니다. 우리가 거칠고 황량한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성은 포근하고 안전한 안식처입니다. 세상의 염려 근심은 하나님이 맡으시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기쁨을 주시는 축복의 성입니다. 그 성에 들어가는 암호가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도 해요. 만약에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그 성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불평이 삶이고 불만이 습관인 사람한테 아무리 좋은 것을 주어도 좋아하지 않겠죠. 또 뭐가 불평이고 뭐가 불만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도 계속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아무리 고맙게 해줘도 고마운 줄도 모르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성에 들어가 봐야 하나님의 은혜조차도 헛된 것으로 만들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흔히 하는 말로 물을 흐린다, 하나님 나라를 어지럽힌다, 그렇게 되지 않겠냐는 말이에요. 배가 잔뜩 부른 사람한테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것처럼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 고마운 줄도 모르고 행복한 줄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에 들어가려고 하면 감사해야 된다. 감사가 그 문을 여는, 그 문에 들어가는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오늘 시편에 하나님의 성으로 들어가라고 하는데 어디로 가야 그 성문이 있고 그래서 거기서 감사를 드려서 성문이 열리게 할 수 있을까요? 종교개혁자 요한 칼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감사하라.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가졌다. 우리는 비처럼 쏟아지는 풍요한 축복에 젖어 있고 어디를 바라보든 크나큰 기적들이 무수히 보인다. 그러므로 감사를 느껴야 하는 이유는 항상 충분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문이 지금 우리 앞에 있다는 거예요. 그 문이 열리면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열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칼빈의 말처럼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있습니다. 비처럼 쏟아지는 풍요한 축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바라보든 크나큰 기적들이 무수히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면 그게 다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의 풍요의 축복이 비처럼 쏟아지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비로소 그때 하나님이 움직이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모든 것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감사할 때 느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감사는 하나님의 성문을 여는 열쇠일 뿐 아니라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성문이 우리 눈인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눈을 떠서 보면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성 안에 들어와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니 말입니다. 이 감사가 문을 연다고 하는 이 이치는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우리의 성도들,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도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가 내 아내, 내 남편에게 감사하면 그동안 불평하고 불만스러워할 때 보지 못했던 고마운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불평하고 불만스러워할 때는 미워 보이기만 했는데 입으로 감사를 말하고 마음으로 감사를 느끼면 고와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동안 정말 못생겼던 건 내 모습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밉상이라고 생각했던 내 아내, 내 남편의 모습은 사실 내 아내, 내 남편의 모습이 아니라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우리 입으로 감사를 말할 때 사람 사이를 닫아놓았던 문이 열리고 마음과 마음이, 사람과 사람이, 사랑과 사랑이 서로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여보 고마워요. 아빠 엄마 감사해요. 내 아들아, 내 딸아 정말 고맙다. 이 한마디 말이 가정을 살리고 사람을 살립니다.
감사의 노래를 드리며 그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감사의 노래를 드리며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우리가 부르는 감사의 노래가 우리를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 살게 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살게 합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입으로 감사의 말을 하고 우리의 영혼으로 감사의 찬송을 하며 풍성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